나 이제 싫어 싫다고못두고코트 어, 아. 아, 왜 그래? 아. 잠깐 기다려. 구해 달고하나고하서진 부서진 금생지하생나하 아. 이때 는 아. 이때 이미 이해하고 있었을지도 몰라. 싫다고, 나는... 아주 미세한 축적. 모두 싫어. 이후에는 부디 웃으며 살아가도록. 죄송해요. <웃음> 아빠. <웃음> 아빠. 그, 그만해라. 잠깐 이때 나는 아버지를 만졌다. 죽어! 아찔할 정도의 쾌감이 전신을 관통했어.